저는 배에서 내렸고요. 모토 하코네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신사로 이동할 거거든요. 같이 가시죠. 저는 지금 하코네 신사에 도착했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세요. 하코네 신사에서는요, 왼손을 먼저 씻으시고요. 그리고 오른손을 씻고, 그리고 왼손에 물을 받아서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신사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길게 뻗은 나무가 정말 너무 멋집니다. 이것은 에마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신의 소원이 있다면 이곳에 적어서 이렇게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말을 받치곤 했는데요. 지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말 그림이 있는 이런 나무판에 소원을 적으시면 됩니다.